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어제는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난다, 이 내용을 살펴봤죠. 오늘은 이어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다, 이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믿음으로 믿음에 이른다. 참 유명한 말이고 우리가 늘 대하는 귀중한 내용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말씀이 이해가 되세요? 믿음으로 믿음에 이른다. 이게 어떤 뜻일까요? 믿음으로, 이것은 원어로 보게 되면 믿음에서부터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으로부터 믿음에 이른다, 그러한 뜻이 되겠죠. 그래서 이 믿음에서부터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죄인된 우리에게 구원을 허락하시잖아요. 그래서 우리에게 구원을 허락하시기 위해서 먼저 하나님이 시작하셨고 또 열심히 일하시고 이런 포기하지 않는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열정, 열심, 하나님의 능력, 이런 것을 가리켜서 하나님의 의다. 이 하나님의 의에 관한 내용이 우리에게 기쁜 소식이 되는 복음이다. 이것을 어제도 우리가 살펴봤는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구원, 이 구원의 근원이 뭐냐, 그 말이에요. 이해가 되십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을 이루시는데 이 구원을 이루기까지 어디에서부터 시작되는가, 무엇이 근원이 되는가, 그 말이에요. 바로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그 유명한 17절을 읽었는데, 자, 이 17절에서 처음으로 언급되는 믿음, 그러니까 믿음으로, 믿음에서부터 이 첫 번째 언급되는 믿음은 우리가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 그리스도를 듣게 되어서 처음으로 고백되는 믿음입니다. 성령님의 역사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죠. 그래서 구원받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복음을 받아서 예수님을 믿어서 이제 신앙생활을 시작하게 되는 첫 믿음, 다시 말해서 초보적인 믿음이다, 그 말이에요. 그게 바로 믿음에서부터 믿음으로, 이런 오늘 17절에서의 설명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님의 역사로 이 첫 믿음을 시작으로 우리에게 이루어 주시는 그리고 그 완성을 향해 달려나가는 믿음 생활이 시작이 된다. 구원의 삶이 이루어지기 시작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일하심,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의, 이것이 우리에게 참으로 기쁜 소식이 되는 복음이다. 그 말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첫 믿음이 시작이 되었잖아요. 그러면은 두 번째 언급되고 있는 믿음에, 자, 이렇게 나오죠. 여기에서 이 두 번째 믿음은 이제 이 믿음의 내용이 뭔가? 우리에게 믿음을 주셨으니 이 믿음이 어디를 바라봐야 되는가? 그리고 이 믿음의 상태가 어떻게 유지되고 확장되어지고 믿음의 완성을 향해서 나아가야 되는가? 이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첫 믿음을 주신 것을 시작으로 해서 이 믿음이 어떻게 성숙되어지고 어떻게 자라나고 뿌리 내리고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게 되는가, 이것이 신앙이라는 거예요. 이 모든 과정이 신앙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사도 바울이 이방인들을 향해서 또 로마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이 교리를 설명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초보적 첫 번째 믿음에서 멈추지 않고 날마다 성숙되어져 가는 믿음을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신앙은 생명이에요. 그래서 자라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가정의 자녀들도 우리가 이제 아이를 가지게 되고 나면 끝입니까? 아니잖아요. 하루하루 그 뼈와 키와 근육과 모든 것들이 발달되어지고 자라나가게 되고 성장하잖아요. 왜? 생명이니까. 살아있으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믿음도 살아있는 생명입니다. 그래서 자라나가게 되어 있어요. 기도도 자라나가고 믿음도 자라나가고 말씀에 대한 이해도 갈수록 늘어나게 되고 헌신과 충성도 더 깊어지게 되고 사랑하는 폭도 넓어지게 되고 보는 눈도 더 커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장성한 그리스도의 분량에까지 우리가 계속 가까워져 가고 그분을 닮아가게 되고 그분을 쫓아가게 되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가 천성을 향하여 날마다 뻗어나가는 신앙생활이라는 것을 알게 되죠. 신학적으로 말하면 성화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성화를 이루어 나가는 상태가 우리에게 주신 첫 믿음, 믿음에서부터 시작되어져서 이 믿음이 믿음의 끝을 향하여 믿음이 계속 나아가는 거예요. 이를 위해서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붙잡으시고 일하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다. 이 표현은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는데 이게 하나님의 의인데 이 구원하시는 의라는 것은 한 사람의 성도가 믿음을 가져서 이제 믿음 생활을 시작하는 것과, 그래서 평생에 걸쳐서 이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과, 그래서 주님께서 오시는 날 이 신앙 믿음이 완성되는 이 모든 과정이 어떻다는 겁니까? 하나님에 의해서 주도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에 의해서 시작되어지고, 하나님에 의해서 인도를 받고, 하나님에 의해서 완성되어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도 나와 있듯이 주님이 시작이고 끝이에요. 내가 알파와 오메가가 된다. 만세전부터 하나님이 이미 작정하셨고 때가 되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믿음을 주셔서 신앙을 살게 하시고, 그리고 난 다음에 우리를 평생 훈련시키시고 양육시키시고 때로는 밀치시고 때로는 이끌어 가시며 우리를 성화시켜 나가시고 이제 마지막에 종국에 그 믿음을 완성시키신다 이 말이에요. 이 모든 것들을 누가 하신다고요? 하나님이 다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는 것은 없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는 자랑할 게 없는 거예요. 모든 성도들을 향해서 궁극적으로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할 것은 감사하며 겸손하게 섬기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이 새벽에 우리가 기도할 때 이 신앙의 본질, 이 신앙의 교리를 분명히 이해하시고 여러분 하나님께 무조건 막 주십시오, 주십시오 닥달하지 말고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찾으시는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는 그런 기도가 열려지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늘 말씀을 드리지만 주십시오, 주십시오 하지 않아도 아버지가 되시는 하나님은 자녀의 소원을 알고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주님이 가르쳐 주셨잖아요. 어떻게 기도하라고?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해서 기도해라. 쉽게 말하면 오늘 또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 기도해라 그 말이에요. 그 말이 무슨 말인가 하면 결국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 기도한다는 것은 나를 부정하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사실은 기도입니다. 왜 기도하느냐? 나를 부정하기 위해서. 나를 부인하기 위해서. 왜? 그래야 하나님의 뜻이 나타나니까. 나를 부정하지 않고는 절대로 하나님의 뜻은 드러나지 않습니다. 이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그래서 오늘 또 이 아침 기도할 때 하나님, 나는 아는 것이 없습니다. 나는 무력하고 무지하고 무능합니다. 나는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주님의 비전, 주님의 꿈, 주님의 뜻이 나에게 기도의 소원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는 내 생각에 이 하루 속에서도 이렇게 되고 저렇게 되기를 원하지만 나는 정작 내일 일을 알지 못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말세에서부터 창세로 오히려 역으로 걸어오시는 분이라고 신학적으로도 말할 만큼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시는 전지전능하신 내 아버지이신 만큼 오늘 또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내가 깨닫게 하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가정에서의 모습과 일터에서의 일하는 모습과 또 교회에서 신앙생활하고 섬기는 주님의 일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실 때 세밀한 성령님의 음성을 듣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늘 강조하지만 어제도 그랬지만 오늘도 똑같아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우리는 절대로 믿음 생활이 안 된다는 거. 믿음의 시작도 불가능하고 그 자라나는 과정도 불가능하고 그 끝인 열매를 맺는 것도 불가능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일하심이 있으셔야 돼요. 하나님의 은혜가 먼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늘 하나님의 은혜를 찾으시는 새벽제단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어서 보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죠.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자, 사도 바울은 이방인들을 대상으로 구원의 교리를 가지고 복음을 전할 때 항상 구약 성경을 인용을 했습니다. 이 사실을 기억을 하세요. 그래서 예수님도 하나님이시지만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오셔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기까지 예수님 마음대로 말씀하시고 행동하지 않았어요. 복음서를 읽어보게 되면 놀랍게도 예수님께서도 철저하게 구약의 말씀을 따라 사셨어요. 그리고 광야에서 마귀로부터 유혹과 공격을 받을 때도 말씀으로만 대적하셨어요. 예수님도 구약의 말씀을 따라 사셨고 또 사도 바울도 이방 사람들을 향하여 복음을 전할 때도 언제나 구약의 말씀을 차용해서 진리를 드러내었습니다. 이게 여러분 신앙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기쁜 일이든 짜증나는 일이든 괴로운 일이든 감사한 일이든 잘 되든지 못 되든지 연로하시든 어리든 평생 예수 믿었든 처음 믿게 되었든 어떤 상황에서도 모든 시작과 기준이 뭐가 되어야 돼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따라 내가 기뻐하고 말씀을 따라 슬퍼하고 말씀을 따라 침묵하고 말씀을 따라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왜? 우리는 말씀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런데 우리는 그러지를 못하죠. 감정 따라 살잖아요. 늘 그러면 안 된다라고 설교를 듣고 여러분도 인정하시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면서도 저나 여러분이나 우리는 언제나 말씀보다 앞서는 것이 내 감정과 기분입니다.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늘 우리는 감정과 기분 따라 나왔다가 안 나왔다가 뜨거웠다가 식었다가 이랬다가 저랬다가 언제나 난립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하나님께 영광이 못 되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조차도. 그렇기 때문에 믿음은 싸움이에요. 내 감정과 기분을 부정하고 부인하고 오늘도 오직 하나님의 뜻만 바라보고 하나님의 뜻대로 내가 살겠습니다. 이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이 결단을 할 수 있는 오늘 이 아침에도 저와 여러분의 기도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보면 기록된 바 되어 있죠. 이 기록된 바가 뭐라는 거예요? 구약 성경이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기록된 바 구약 성경에 보면 뭐가 기록되어 있다는 거죠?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러면 이게 어디에 기록되어 있는 구약 성경 말씀일까요? 그 유명한 말씀이잖아요. 하박국 선지자가 외친 말이죠. 한번 찾아봅시다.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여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아멘. 따라할까요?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 자, 제가 늘 강조했습니다. 상당히 많이 여러분에게 언급해 드렸어요. 자, 여기에서 오직 믿음으로 산다. 이 믿음, 어떤 믿음이라고 했죠? 히브리 말로 에무나라고 했습니다. 따라해 볼까요? 에무나. 자, 뜻이 뭐라고 했죠? 참는다, 견딘다, 인내한다, 소망한다, 바라본다. 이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박국 선지자가 외쳤던 믿음, 다시 말해서 성령님의 역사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던 그 첫 믿음, 그리고 그 믿음이 뿌리를 내리고 가지를 돋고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어 주님 재림하실 때 받으실 때까지 그 과정과 완성의 모든 믿음이 뭐라는 거예요? 날마다 주님 붙잡고 참고 견디고 인내하고 바라보고 소망하고 그렇게 산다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믿음이고 신앙입니다. 예수 잘 믿었더니 당장 그냥 막 썩은 이빨이 금이빨 되고 짧았던 것들이 길어지게 되고 눈먼 자가 눈을 열게 되고 귀머거리가 귀가 열리게 되고 문둥병이 낫게 되고 그런 일들이 지금도 일어나기는 하죠. 하지만 특별한 경우입니다, 여러분.
일상생활 속에서 뭐가 성령 충만의 역사입니까? 여러분에게 다른 거 없어요. 성령님이 함께 하시니 내가 오늘 또 참는 겁니다. 견디는 겁니다. 인내하는 겁니다. 천국 소망 바라보고 이 불공평한 세상에서도 우리가 믿음의 방법으로 사는 겁니다. 이게 성령 충만이에요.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이게 하나님이 오늘 또 우리와 함께 하시는 놀라운 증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에무나의 믿음이 뭐냐? 하나님을 향한 충성과 헌신을 다하는 믿음이다 이거예요. 우리가 충성했을 때 없는 돈 빚내가면서까지 제단 앞에 헌금을 바치고 말이죠. 밤새도록 날마다 기도하고 늘 금식하고 이게 아닙니다, 여러분. 이런 것도 포함이 되지만 폭넓게 말해서 진짜 날마다 일상생활 속에서 우리 신자들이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충성과 헌신이 뭐냐? 오직 믿음으로 신앙의 방법으로 오늘 또 내 가정에서 인내하고 견디고 직장에서 참고 천국 소망 바라보고 열심히 일하고 교회에서도 맡은 바 자리에서 묵묵히 겸손하게 그 일을 꾸역꾸역 잘 감당하는 거, 이게 여러분 신앙이고 믿음 생활이라는 거예요. 여기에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 무던한 평생의 믿음의 삶을 살기 위해서 날마다 성령님은 우리를, 자는 우리를 깨우시면서까지 이 제단에 나와 제단 붙들고 기도하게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평범한 일상생활 속에서 뜨거운 여전히 일하시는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하심의 충만함이 우리에게 에무나의 믿음으로 오늘 또 이 하루 속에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17절 한 구절 말씀을 통해서 사도 바울이 말하고자 하는 것은 믿음의 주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분명한 신뢰, 확신, 이 분명한 믿음의 내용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의로운 생명이, 즉 우리에게 주시는 구원이 비로소 나의 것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이 우리를 살리는 생명이 된다. 영생을 살게 하신다. 그 말씀이 되는 겁니다. 결국 여러분, 신앙은 무엇이 시작이고 끝입니까? 믿음으로 시작해서 믿음으로 나아가 믿음으로 끝을 보는 거예요. 결국 믿음의 싸움입니다. 믿음이 있는가 없는가 그 이야기예요. 그래서 그 믿음은 그럼 어떻게 시작이 되어야 돼요? 주님이 말씀하셨죠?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는 거예요. 그럼 뭘 듣는 거예요? 뭘 듣는 거죠? 말씀을 듣는 거예요.
말씀을 들을 때 천지를 창조하신 그 말씀이에요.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셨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성령님의 감동으로 오랜 세월을 따라 여러분 이 신구약 66권으로 기록이 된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 성경 말씀을 읽고 듣고 배우고 깨달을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뭘 주신다는 거예요? 믿음에서부터 믿음으로, 즉 첫 믿음이 시작된다는 거예요. 그 이후에도 계속 이 말씀을 듣고 읽고 배우고 깨달을 때 우리에게 주신 믿음의 씨앗이 뿌리를 내리고 가지를 돋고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는다, 그 말입니다. 그러다가 수십 년 살다가 내가 먼저 죽든 살아있지만 주님이 재림하시든 그 심판한 날에 믿음이 완성이 되잖아요. 그죠? 이게 바로 여러분 모든 것들이 말씀에서 이루어지고 중요한 것은 이거예요. 말씀의 영, 진리의 영이신 성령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는데 이 말씀을 따라 우리로 기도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냥 종교적으로 내 마음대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따라 은혜 받으며 기도하는 자는 분명히 어떻게 기도하게 돼요? 서두에 말씀드렸죠. 나를 부인하고 자기를 부정하고 주님의 뜻을 찾는 기도가 더 넓어진다는 거예요. 이제 날마다 우리의 기도가 이런 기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언제나 막 돈 주십시오. 건강 주십시오. 사업 대박나게 해주십시오. 내 자녀 손들 오늘도 그냥 잘 되게 해주십시오. 당연히 우리는 기도해야 되죠. 근데 문제는, 중요한 것은 거기에만 끝나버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돼버리면 갓바위에서 기도하는 우리 불교 신자들이나 교회에서 기도하는 기독교 신자들이나 종교의 이름만 다르지 뭐가 다릅니까, 여러분? 안 그래요? 다른 점이 없잖아요. 그러면 진리가 아닌 종교와 진리를 알고 믿는 종교에는 차이가 있잖아요. 그 차이가 뭐예요? 자기를 부정하고 주님의 뜻을 찾는 그 기도마저도 다른 거예요. 이제 우리의 기도가 말씀을 따라 변화되어지고 새로워지게 되고 거듭나고 열매를 맺는 새로운 영을 보는 그러한 세계가 여러분에게 열려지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말씀에서 나오는 기도는 언제나 나를 부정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게 되어 있고, 그럴 때 내가 죽어서 비로소 천국 가는 것이 아니라 비록 내가 가난하게 살지라도 병들어 살지라도 하는 일들마다 때로는 대부분 잘 안 될지라도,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지금 이 땅에서부터 그렇게 말씀을 따라 기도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나라가 펼쳐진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은 세상이 우리에게 가르쳐 줄 수도 없고 세상이 알지도 못하는 신앙의 비밀이에요.
이것을 우리가 경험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모든 과정들이 누가 주도하신다고요? 하나님이 일하신다 이거예요. 믿음으로 시작해서 믿음으로 완성되어지는 그 세계가 오늘 또 우리가 붙잡고 있는 신자의 신앙생활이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또 이 아침에 이 은혜를 달라고 여러분 간구하시고, 그래서 오늘 또 기도한 대로 오직 믿음으로 살아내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신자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